전도서 12장 마지막 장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은 바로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라는 그런 말과 함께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바른 태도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죽기 전에 너를 창조하신 분을 기억해라. 결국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에 의해서 우리가 이 땅에 왔고 또 우리를 창조하신 그 분에게로 우리 인생은 돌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 전도자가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흙은 땅으로 그러니까 이 몸, 육신을 말하겠죠. 땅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러기 전에, 죽기 전에 바로 너를 창조하신 분을 기억해라. 저 보면 이것이 인간이 평생에 깨달아야 할 진리고 배워야 할 교훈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결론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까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 말을 했으니까 인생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다 얘기를 했으니까 결국 우리의 결론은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켜라. 이것이 인간의 본분이다. 딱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지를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고 전도서 전체가 바로 이 13절 말씀을 하려고 이 많은 이야기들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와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 명령을 지켜라 라고 했기 때문에 그 명령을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이다 라고 말함으로써 우리가 나라는 한 존재에 대한 인식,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고 뭔가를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라는 절실한 깨달음, 그리고 그 속에서 나를 지으신 창조주, 창조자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인정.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정이고 깨달음이고 믿음이죠. 그 믿음 속에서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펼쳐지게 된다라는 거고, 그 인생을 얼마나 나와 하나님과 그 관계 속에서 바르게 잘 살아가느냐, 이것에 대한 교훈과 또 지혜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잘 작품처럼 내 인생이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아주 멋진 작품으로, 훌륭한 작품으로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다라고 그렇게 마음먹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인간의 본분인 거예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인간이 아무리 용을 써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딱 그 본분, 그거 충실하게 살면 우리 인생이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고 또 충족감이 있고 결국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영원함을 얻게 된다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너는 젊은 날에, 그 청년의 때 네가 젊은 날 동안 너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라고 하면서 곤고한 날 그리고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도달하기 전에 그렇게 해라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죽기 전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우리들의 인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노화죠. 나이를 먹어가면서 서서히 죽을 날이 가까우게 되는데, 죽을 날이 가까우게 되면 하나님 앞에 갈 날이 가까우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가게 될 때가 되면 우리 육체는 약해지고 쇠퇴하게 될 것이라는 걸 은유적으로 쭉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날을 곤고한 날, 그리고 이제 아무 낙이 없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때가 오게 될 것이라는 거. 그리고 어두워지기 전이라고 했는데 해, 빛, 달, 별 모든 것들이 어두컴컴해지게 되고 비온 뒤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이라고 했는데 이 비나 구름, 비가 왔는데 또 다시 구름이 일어서 또 다시 비가 오게 된다라는 건데, 어찌 보면 우리의 이 죽음에 대한 그런 느낌을 이렇게 묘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막을 수 없죠. 몸이 약해져서 좀 병이 들었다고 하면 또 다시 나았는데 또 다시 병이 들기도 하고, 이런 어떤 느낌으로 비가 온 뒤 다시 구름이 일어나기 전, 그런 표현, 비유, 은유적으로 썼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절에 보면 그날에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이건 손이 떨리는 것을 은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양손이 떨리게 되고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라고 했는데 이 두 다리가 이제 힘이 없어서 떨리고 또 구부러진 것이라고도 볼 수 있고 허리가 구부러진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손발이 떨리고 몸이 구부러지고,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다. 이건 맷돌질하는 건 음식을 씹는 우리의 치아를 은유적으로 말하는 것이고, 이 치아가 하나 둘씩 빠지고 결국은 약해지다가 이제 그것도 쇠퇴하게 될 것이다 하는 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진다는 건 우리의 눈이, 양 눈이 어두워지게 되고 쇠퇴하게 될 것이라는 거. 그리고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4절에는 바로 이것은 귀를 말합니다. 두 개의 문이 있는데 양쪽에 두 귀가 어두워지게 될 것이고, 또 맷돌 소리가 적어진다라는 것은 앞에서 말하는 그 맷돌 하는 것은 치아를 말한다면 이 맷돌 소리가 적어진다는 건 이제 목소리가 작아진다는 것으로 그렇게 은유적으로 말할 수 있고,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라는 건 잠이 없어지고 아주 예민하고 민감해질 것이라는 거. 그리고 음악하는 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라는 건 이제 목청이 완전히 이렇게 쇠퇴하고 약해지게 될 것이라는 걸 말하고 있고, 또 5절 말씀에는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그리고 길에서 놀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우리의 걸음걸이가 불안정하고 약해져서 어디 나다니기가 어렵다라는, 그냥 나다니는 것 자체가 불안하고 두렵다라는 느낌으로 말하고 있고요. 살구나무 꽃이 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우리말로는 검은 머리 파뿌리 같이 된다라는 것처럼 살구나무 꽃이 핀 것처럼 우리 머리 하얗게 백발이 될 것. 그리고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은 이것은 소화 기능이 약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 메뚜기도 짐이 된다는 건 메뚜기 같은 작은 음식 먹는 것마저도 힘이 들다는 그런 비유고, 정욕이 그친다는 건 이제 우리의 모든 기력이 쇠퇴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렇게 되다가 보면 이제 우리가 자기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게 된다. 이 땅은 뭐 우리가 돌아가야 할 영원한 집이 있다라는 얘기에 소망적인 얘기고, 이 땅에서 사는 것은 잠시 나그네로 영원 속에서 잠깐 어떤 시간 속에 들어왔다가 우리가 그 속에서 뭐 소풍처럼 혹은 한정된 어떤 나름대로의 우리의 사명이 있어서 뭔가를 하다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으로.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하는 그곳이 낯선 곳이 아니라 원래 우리가 왔던 곳이고 우리가 가야 할 집이라는 거. 어떤 의미에서 홈이에요, 홈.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인생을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잠시 동안 이 땅에 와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가는가. 결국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고 그 명령을 이 땅에서 이 시간 속에 이 공간 속에 뭔가를 그 명령을 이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다가 다시 영원 속으로 가게 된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는 이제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게 되고 조문객들이 왕래하게 될 것이다. 마치 우리들의 장례식에 사람들이 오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6절에서부터 7절은 바로 그 죽음에 대한 극적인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그 다음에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라는 것들을 은유적으로 해서 결국은 우리의 육체적 죽음, 모든 그런 기능들이 이제 다 결국은 깨지듯이 없어지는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끝났다라는 어떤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절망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고 또 다른 의미는 안식입니다. 영원한 우리의 집으로 돌아가는 그야말로 귀천이고 소천이고 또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가 평안함을 얻고 또 위로받고, 계시록 말씀은 정말 하나님의 명령을 열심히 지키고 잘 살아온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눈에 눈물을 이렇게 닦아주신다고, 그리고 그분의 장막 안에 우리를 이렇게 품어주실 것이라고 말하였으니까 그 계시록의 말씀처럼 우리도 하늘문이 열리고 이제 육체는 다 기능들이 다 하게 되겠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계신 그곳에 가서 그야말로 평안함과 위로와 또 그냥 행복한 영원한 삶 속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은 이런 식으로 구약에 이해를 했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음에 대한 이해를 많이 바꿔놨습니다. 결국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모습을 보고, 아, 우리도 이 죽음이 결국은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신 영광스러운 몸을 덧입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내가 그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그 푯대를 향해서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간다라고 말한 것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그 소망을 그도 갖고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의 결론도 결국은 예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실 때 이제 어떤 인류의 역사의 끝, 이 역사의 끝에 결국 왕이신 예수께서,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께서 오시면서 그동안에 인간에게 주어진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저주들, 그리고 펼쳐진 모든 악을 심판하셔서 다 걷어내시게 되고, 원래 하나님이 창조의 계획 속에 있었던 또 다른 세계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 세상에 비하면 그것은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이 될 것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도 거듭남이라는 것도 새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그래서 모든 것들이 새로워져서 펼쳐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지금 모든 것들이 어떤 시간 속에서 창조된 이후로 어떤 기준점에서부터 모든 게 이 죽음으로 다 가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물리학자들이나 과학자들이 이 세상을 봤을 때 모든 게 다 이렇게 쇠퇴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구도 쇠퇴를 향해서 가고 있고, 태양도 시간이 길다 뿐이지 쇠퇴를 향해서 가고 있고, 우주도 쇠퇴하면서 언젠가는 빅뱅을 통해서 순식간에 10의 마이너스 몇 승, 몇 승분의 1초 만에 그냥 세상이 팍 우주가 이렇게 팽창됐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쇠퇴를 하게 되면 어느 순간 다시 또 수축을 순식간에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쇠퇴를 한다는 건데, 그 사람들의 그 상상력이라는 게 어느 정도 일리는 있습니다만은, 이 모든 것들이 성경에서는 인간의 죄나 어떤 하나님의 뜻과 계획 때문에 이게 다 사망으로 가게 하나님께서 지금 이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때가 되게 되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시 거꾸로 돌아가게 생명으로 바꾸시겠다라는 겁니다. 한순간에. 그러면 우리 인생도 시간 속에서 그냥 이렇게 모든 게 이 쇠퇴돼서 참 비참하게 이렇게 모든 기능들이 다 떨어지고 쇠퇴되고 결국은 은줄이 풀리고 금줄이 풀리고 그릇이 깨지고 그냥 모든 것들이 두레박에 이 줄이 똑 떨어져 버리는 것처럼 다 모든 게 끝이 나는 것 같이 가던 것들이 다시 거꾸로 사망으로 가던 것이 생명으로 싹 돌아서 다시 생명을 향해서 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게 되면 모든 지금까지 우리가 배워왔던 알아왔던 물리의 법칙이나 시간의 법칙이나 모든 것들이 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바로 그런 영생에 대한 소망, 하나님 안에서 그 영원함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8절까지 전도자의 강연은 끝이 나게 됩니다. 결론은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하면서 끝을 냅니다. 인생이라는 게 이렇게 죽음으로써 끝이 나는데 허무하기 그지없다, 허무하기 그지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영원한 존재에 대한 기억함이 없고 인정이 없다면 우리 인생은 그냥 죽음으로 끝나는 것으로 모든 막을 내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잘 생각해봐라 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어야 될지, 정말 내 인생에 하나님이 얼마나 절실한지 필요한지에 대해서 깨우침을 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헛되다는 말을 허무하다는 걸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마치 우리가 숨을 내뱉고 숨을 참으면 숨을 안 쉴 수 없을 만큼 간절한 필요를 느끼는 것처럼 바로 그 허무함이 하나님에 대한 필요함을 더 간절하게 끌어당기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것이에요. 인생의 결핍이나 인생의 고통이나 어떤 허무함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필요를 깨닫게 하기 위한 창조주의 어떤 교육 시스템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는 건 인생에 결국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게 뭐냐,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게 뭐냐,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 그분에 대한 필요성을 깨닫고 터득하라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을 주기 전에, 영생을 주시기 전에 그거 하나만큼은 분명히 하고자 하는 어떤 뜻이 있는 듯 하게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절부터 14절, 12절까지의 얘기는 어떤 전도자의 삶, 그리고 전도자들을 통해서, 지혜자들을 통해서 주어진 말씀의 어떤 우리 삶의 의미, 그리고 그와 같이 인생을 탐구하고 연구하고 많은 책을 쓰는 그런 삶에 대한 권면으로 어떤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일단 9절, 10절은 전도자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전도자는 지혜를 연구해서 가르치는 강연자라는 느낌이 들어요. 요즘 말하면 교수님 같은 그런 분들이죠. 계속 탐구하고 연구하고 책을 보고 인생을 관찰하고 사람을 관찰하고 찾아가서 연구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깨달은 것들을 백성들에게 지식을 가르치고 또 책을 쓰고 잠언을 많이 만든다라는 것, 그 깨달음을 책으로 엮어내고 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아름다운 말을 많이 구하고 진리의 말씀을 정직하게 기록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11절 말씀에는 이런 사람들의 기록 그리고 지식 이런 걸 지혜자들의 말씀이라고 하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찌르는 채찍 같고 잘 박힌 못과 같다. 그만큼 우리에게 찌르는 채찍같이 우리를 깨우치는 경책하는 말이 되기도 하고, 잘 박힌 못이라는 건 우리에게 굉장히 유용한 것이 된다라는 그 가치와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다 한 목자에게서 나온다라고 했는데, 결국 이 한 목자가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분에서부터 다 이게 나오는 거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깨달음에서부터 모든 학문, 지식, 또 우리의 삶의 모든 도움이 되는 잠언 다 거기서부터 우려나오는 것이다. 거기서 캐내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내 아들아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제자들을 두고 얘기하는 거죠. 교수님이 이제 나이 먹고 이제 한 시대를 내가 그렇게 살았다면 이제 내 후계자들, 내 아들들, 너희들에게 권면한다. 경계로 삼아라. 많은 책을 짓는 것 끝도 없다. 정말로 끝이 없습니다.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갖고 탐구하고 들어가면요, 끝이 없어요. 한도 끝도 없습니다. 해도 해도 하면 할수록 할 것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못 모르고 달라들 때는 금방 끝날 것 같은데 그 속에 깊이 들어가면 끝이 없이 더 할 일이 늘어나요. 그리고 많이 공부하는 건 몸을 피곤하게 한다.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고 한 것이 딱 맞아요. 아무리 배우고 뭔가를 추구하고 해봐도 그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보면 나는 벌써 쇠약해져 있고 이제 하나님 앞에 갈 날이 가까워서 있게 되는 그 짧은 인생의 짧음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 전도자는 인간의 본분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 이 명령을 어떤 우리 인생에 주어진 사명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명령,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그걸 충실히 이행하라고 주신 것이구나. 그게 내 본분이구나. 그래서 평생 누가 뭐래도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하든 내 본분 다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인간으로서 바로 서는 겁니다. 인생에 대한 바른 태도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경외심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인생을 경외하시고 바른 태도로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 잘 살아가시다가 영원한 여러분의 집에 들어가시고 그곳에서 우리 모두가 다 재회하여 기쁜 또 다른 삶을 누릴 수 있는 은혜와 그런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